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
Cutie sexy.
A smart person?
Smart person?
아, 나도 이렇게 할 걸. 아, <laughs> 다시 하면 안 돼요.
<laughs> Cutie sexy.
아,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저희가 이제 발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조금 더 발음을 하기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 좀. 그래서 저거 그분들한테 시키면 되게 좋아요.
시어.
왜 번데기 하시는 분들 있죠.
아, 어.
노홍철처럼.
그런 분들 이거 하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네, 스피치의 왕이 되고 싶은 분들 모두 모두 집중해 주십시오. 킹스 스피치 지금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그 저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려야지 될 것 같아서 어, 현재 아침에 연합뉴스티비에서 뉴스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오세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저희가 이제 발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사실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이거 영어로 뭐라 그래? 두 번째는 이거 어떻게 읽어?
음,
발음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런 걸 제일 많이 듣는데 사실 요새는 발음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이나 검색하면 다 발음을 할 수 있는 건 나오지만 그래도 이제 영어랑 한글이랑 그 언어적인 체계가 너무 다르잖아요. 발음 구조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더 발음을 하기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 좀 네, 같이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Right pronunciation, you're already halfway there.
와.
Grace 님 무슨 뜻이죠?
발음만 제대로 한다면 시작이 반이다.
그렇죠.
이미 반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다.
어, 예.
맞습니다. 발음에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There are three basic elements to the pronunciation. Do you know what those are?
아, 아, 입술.
입술.
입술, right? 그리고 혀, 그렇죠.
혀를 움직여야 되고.
마지막 하나.
이.
Thank you.
아, 네.
Teeth. Lips, tongue, teeth. 이렇게 세 가지가 발음의 세 요소인데 이게 뭐랑 똑같냐면 옛날에 그 우리 마요네즈 담겨져 있는 통 있잖아요.
네.
그게 구멍이 동그랬었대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짜면 퍽퍽거리면서 이렇게 새고 잘 안 나오고 이랬는데 제 기억에는 오뚜기인데 오뚜기가 그걸 뚜껑을 처음으로 바꾸 그
음.
별
별
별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모양으로. 예.
모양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퍽퍽거리지 안 나오고 예쁘게 모양이 나오잖아요.
어.
음.
마요네즈를 우리 목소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나오는 입구를 우리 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래서 소리를 잘 만들어냈는데 사실
음.
음.
어, 그 동그라미 거기서 나올 때는 발음이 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별 모양으로 발음을 잘 잡아주니까 만들어놓은 소리가 잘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아, 에, 이, 오, 우를 한번 해볼게요.
음.
과감하게 그 혹시 예전에 어, 발리에서 생긴 일에서 조인성 씬 기억하십니까?
아, 주먹을 넣 <laughs> 오!
이거 바로 그거 진 어, 이거 그대로 할게요.
샤워비 샤워비를 맞으면서.
아, 어, 어, 그 다음에 에.
오! 네.
에 할 때는 입 모양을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생각하면 돼요. 에.
아, 많이
에.
에.
벌리는군요, 이 영어는.
많이 벌리.
에.
왜냐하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뉴스를 할 때 보시면 외국 뉴스랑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뉴스는 조금 더 평조에 가깝고 그리고 톤도 그렇게 외국 뉴스처럼 왔다 영어처럼 예,
예. 인토네이션이 거의 없는.
음.
예.
많지는 않고 어, 입 모양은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근데 사실 영어는 그거보다 조금 더 벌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하루는 그 컴퓨터로 뉴스를 보는데 스피커가 뭐 고- 사운드 카드 고장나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냥 그 아나운서가 하는 입 모양을 봤는데 입 모양으로도 대, 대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입 모양만.
음.
유추를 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정도로 입 모양을 좀 크게 정확하게 벌리는 게 발음 연습할 때는 유리하죠.
음. 어.
그래서 에 할 때는 이제 직사각형이고 이, 이는 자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손가락을 양옆으로 눌러서 이거 아예 눌러주세요.
에, 이,
이, 이,
이.
이.
그다음에 오, 오는 코끝에 손을 대고 입술 여기 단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
오, 오.
오,
자, 그다음 마지막 우는 이건 꼭 그레이스를 시키고 싶은데 왜 어, 섹시 심벌 뭐 예를 들면 마릴린 먼로라든가 아니면 뭐 어, 또 누가 있죠?
마릴린 먼로. 요즘 제시카 알바?
마돈나, 제시카 알바. 뭐 이런
아, 너무 옛날인가? <laughs> 최근 거 없나요? 엘리자베스 올슨?
이미 이미 마릴린 먼로부터 옛날이야. 마릴린 먼로부터.
<laughs> 저 팔십구 년생인데요.
자, 어, 우,
네. 우, 아,
완전 입술 뒤집어 까는 거 있죠. 네.
우, 우,
어, 되게 잘하세요. 우, 우, 아,
우.
아, 에,
에, 이,
에,
이, 오, 우.
오, 우. 자, 그 세 번만 해볼까요? 시작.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One last time.
아, 에, 이, 오, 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도 실제로 방송하기 전에도 저 뉴스 하기 전에 많이 풀고 사실 이제 티비 뉴스를 주로 하시지만 저는 뉴스를 영어로는 어, 라디오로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음성으로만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아. 예.
그래서 최대한 입을 크게 벌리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방송할 때는 막 아이오 이렇게 얼굴 찡그러지는 건 안 하지만 제가 라디오 뉴스 하고 있는 거 누가 찍어서 보면 얼굴 심히 웃겨요.
그 어렵죠. 예.
얼굴이 <laughs> 망가지면서 발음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최대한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하는 거고요.
<laughs> 예. 아.
어, 우리가 주로 자주 하는 거 있죠. 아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 저 위에 있는 콩깍지가 깐콩깍지가 안 깐콩깍지 뭐 이런
음.
간장, 공장, 공장장.
거. 간장 공장 공장장. 저, 저 위에 있는 기린 그림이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이야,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이야, 뭐 이런 거.
네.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하시는데요?
어, <laughs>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데 저 그런 거 못 하거든요, 잘.
잘하시는데요?
빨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한번 해볼 텐데 어, 첫 번째 거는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예.
그다음에 두 번째 거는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두 분 입 한번 잠깐만 다물어 보실래요?
어. 음.
자, 제가 왜 그러냐면 입꼬리를 봤을 때 입꼬리가 올라간 분이 있고 내려간 분이 있어요. 저는 전형적으로 입꼬리 내려가 있는 사람입니다.
음. 저도 내려간 편인 것 같아요.
네, 내려가신 편이고 올라가 있는 편이에요.
예. 음.
그래서 올라가 있는 편이 사실 유리한 건 살짝만 우, 웃어도 웃상으로 돼 있고
음.
아.
저희는 웃으려면 되게 오래 걸리고
그렇죠.
음.
제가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입꼬리가 내려가신 분들은요, 이 발음이 잘 안 돼요.
아.
음.
왜냐면 입꼬리가 내려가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대신 입꼬리가 올라가신 분들은 아, 어 하면서 이게 입을 벌려야 되는 발음이 상대적으로 미흡합니다.
네. 어.
그래서 입꼬리가 올라가신 분들은 위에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를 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음.
음.
그 다음에 아, 입꼬리가 내려가신 분들, 저희 같은 분들은 Sally sells seashells, 이게 억지로 이, 이 상태를 유지, 네, 그렇죠, 유지시키기 때문에 어, Sally sells seashells 이 부분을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찌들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첫 번째 거,
네.
해볼까요?
네,
어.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오케이, good. 세영 아나운서님 위에 거 위에 거, 네, 같이.
아래 거 말씀하신 건가요? 위에 거요.
네.
Peter Piper pick a peck of pickle um, peppers.
자, 근데 지금 제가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읽었죠.
네.
네.
근데 제가 처음에 수업할 때 혹시 기억나요? Reading하고 speech의 차이점?
Audience.
Audience, thank you. Because there's always audience.
아, 청자에게.
Speech는 듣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
듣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전달하듯이 해야 되는데 발음 연습이라고 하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읽으셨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문장이긴 하지만 진짜 문장이에요. 실제 피터 파이퍼란 사람이 한 움큼의 절임 pepper를 집은 거잖아요.
음. Pepper를.
근데 그 생각은 안 하고 읽기만 했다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그걸 다르게 해서 상대방한테 누구한테 전달을 한다. 예를 들면 뭐 사촌 동생한테 예를 들어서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자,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영어는 사실 모음이 되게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장모음이 있잖아요.
음.
보통 장음인 경우는 모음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아, E A 이런 식으로.
보통은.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렇죠. seashells가 아니라 seashells.
Seashell.
Seashells.
그렇죠. 입술을 이렇게 충분히
Sea.
Sea.
이걸 벌려주면 자연스럽게 장음이 되죠.
어.
그래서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Grace, give it a try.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Okay, who you were talking to.
어, 다시 해볼게요.
네.
어, 잘하시는데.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Nice, nice.
어.
자, 이번에
Sally sells the sea seashells at the seashore.
이거 발음이 어려운 게 왜냐면요. 그 이제 된소리처럼 이렇게 C 이런 게 있는데 거기 바로 뒤에 에스에이치가 붙잖아요.
Sea.
쉬 이게 소리가 붙기 때문에 그런 S가 지금 다 있잖아요.
Sea가 아니라 어. 어. Seashore.
그래서 사실 이
발음이 세요.
Seashore.
맞아요.
음.
그래서 저거 그분들한테 시키면 되게 좋아요.
Seashell.
왜 모든 걸 쌍 그 티에이치 발음, 번데기 발음 하시는 분들 있죠.
아.
노홍철처럼.
그렇죠. 아, 실명 얘기해도
일과 사랑, 사랑과 일.
<laughs>
사랑과의 스미스소니안 상사가 세 시 삼십삼 분에 소시지 먹었어요 하는 분.
시, 신시내티가 어.
예.
네, 맞아요.
어.
그런 분들 이거 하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분명히 Sally sells the seashells 막 이럴 거거든요.
음.
어.
근데 시옷 발음을 그렇죠.
개정이 되겠네요.
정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칠 수 있고 이런 티에이치 발음 하시는 분들요.
음.
그분들이 혀가 짧은 게 아니에요. 그냥 습관이 잘못된 거예요.
그죠. 혀의 위치를 잘 몰라서.
혀를 그렇죠.
음.
혀를 이게 계속 깨물잖아요.
음.
근데 시 할 때 사실은 발음이 이 혀가 이에 안 닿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이건 예, 똑같은 것 같은데요?
C.
우리 자음도 안
맞아요.
음.
예.
닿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입 다물고 이를 이렇게 다문 상태에서 해보라고 시키면 대부분 거의 다 고쳐져요.
음.
왜냐하면 이거 지금 이 안 벌리고 사실 다 발음할 수 있거든요. Sally sells the seashells at the seashore 해도
어.
오.
거의 정확하게 발음되죠.
Sally sells seashells at the seashore.
Seashore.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혹시 주변에 번데기 발음 하시는 분 계시면 저거 이 다물고 시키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고쳐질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 한번 이거 해볼게요. Betty Bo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오케이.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Nice. 여태까지 중에서 제일 좋은 이분 누구
오, 이즈, 오.
어.
생각하고 하신 거예요?
생각 없이 했어요.
<laughs> 아, 생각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를 이번엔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를 앙 다문 상태에서 앙 다문 상태에서 입술하고 이 근육만 움직여서 발음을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어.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할 건데 어, 가상의 그 뭐라 그래야 되나 situation을 드릴게요.
네.
어, 자, 두 분 다 뭐 이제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원래 금요일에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예. 음.
근데 갑자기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못 나온대요.
왜, 왜, 왜?
아파서.
왜 어디 아프니?
뭐
어,
어디 아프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그래 집에 와서 쉬어 하고 이제 인별그램을 켜고 봤는데 돋보기에
네.
설마.
어디서 많이 보던 애가 클럽에서 놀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남자 내지는 다른 여자와 부비부비를 하고 있는 게 딱 보인 거예요.
어디야! 바로, 바로 전화해야지.
전화 안 받아.
잘 안 받아?
다음 날까지 전화 안 받아.
전화 안 받.
뭐해!
아파서 전화 못 받았대. 아니면 핸드폰 배터리 충전을 안 해놨대.
어.
바로 캡처해야죠, 그거. 그 장면.
열받죠. 그죠?
캡처해놓고.
그 느낌 그대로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utter.
음,
Grace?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Grace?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이제 풀고 원래대로 한번 해볼게요.
예. 어.
시작.
Betty Butter bought some butter and put it in her bitter batter.
Nice.
오.
아까보다 훨씬 발음이 편해지지 않았어요.
오.
음.
그죠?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 왜 히딩크 감독님이 그거 했었잖아요. 모래주머니 운동 했었잖아요. 훈련.
모래주머니 차고.
차고 한 1시간 뛰다가 빼면 날아갈 것처럼 가벼워지죠.
아, 가벼워지는.
음.
우리도 지금 아까 발음 세 요소 뭐가 있다 그랬죠?
Tongue, teeth, and
Tongue, teeth, and
아, lip.
lip.
lips. 근데 지금 teeth를 의도적으로 봉인시켰죠.
네, lips. 예.
음.
그래서 입술하고 이 옆에 근육을 가져가면서 혀까지 움직여주니까 이게 커진 거예요. 운- 그, 근육, 근육의 움직임이.
음.
음.
그러니까 혀를 치아 봉인을 해제하니까 발음이 훨씬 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옛날에 왜 그 아나운서 수업하실 때 그죠?
어. 펜 물고 하는 거요.
맞아, 볼펜.
근데 그거 하면은 사실은 그게 침이 줄줄 흐르는 아름답지 않은 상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제대로 하려면. 근데 우리는 지성인이니까 그렇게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린 거고요.
음.
이것도 실제로 저도 이제 뉴스 할 때 가끔 그 이게 그런 적 있으실 거예요. 외래어를 우리나라는 그냥 평조로 쭉 읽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어 뭐 영화 트랜스포머다라고 하면 트랜스포머 이렇게 읽잖아요.
어어. 그렇죠. 예.
근데 영어 뉴스를 할 때는 안 그런 경우가 있어요. 혹시 몇 년 전에 그 달걀 살충제 나왔던 거 기억하세요?
어, 네, 파동.
거기 나왔던 그 살충제 이름들 기억하십니까?
예. 아, 어려웠던 것 같은데 잘 기억 안 나는데.
난 거기 있는 거 좀 다 기억해요. 왜냐하면 그것만큼 힘들었던 게 없어요.
어.
피라드벤, 엑토사이솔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아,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거를 이제 한글로는 어 피라데벤 피라디빈 뭐 살충제가 이렇게 얘기를
음.
네.
하면 되는데 영어는 그 intonation 맞춰줘야 되니까 피라데벤, 엑토사이솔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무슨
음. 아.
어.
발음하기 어려운 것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을 어떤 식으로 좀 쉽게 발음할 수 있는지 이 다음 장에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영어에는 받침이 없어요. 영어에는 사실 우리가 편하게 쓰려고 하는 거지.
아, 아 우리가 우리말로 옮겨 적으니까 발음이 있는 것 같지만 받침이 있는 것 같지만.
예를 들면 좀 아까 트랜스포머 얘기했잖아요. 그럼 랜 할 때 랜이 랜처럼 이렇게 니은 받침인 것 같지만 사실은 레인이에요.
네. lan, lan. 아, lan,
트, 레, 엔, 스, 포, 어, 포하고 r 들어가죠. for, r, more, r 이렇게 이게 맞는 거예요.
R.
그렇게 한 음절을 받침 없이
아.
음.
잘라가야 되는 게 원래 발음인데 이거를 발음을 받침이 있는 것처럼 발음하니까 쉽지가 않죠. 특히 알엘 발음은. 그래서 한 음절씩 나눠서 발음해보면 되는데 그거 할 때 이제 발음이 어려운 것들을 제가 몇 가지 뽑아봤습니다. 대표적으로 발음하기 어려운 거 알엘, 우리나라 사람들 하기 어렵죠.
어, 너무 어려워요. 예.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 저거 girl.
맞아요.
그죠?
Girl.
Girl, girl,
girl.
Girl.
우리는 어 되게 잘하시는데?
girl.
girl.
오.
Nice.
인정받았다니까요.
Nice.
아, 이제
오.
Seriously.
위축되면 안 되겠어.
Wow.
Girl.
이거를 발음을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사실 저도 어렸을 저도 국내파 출신이니까 물론 유학은 갔다 왔지만 어 저거 발음 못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girl, L 이거를 계속 나눠서 발음하다가 빨리 붙여버리는 거죠.
어. Girl, L, L.
girl, L, girl, L, girl, L, girl, girl 이런 식으로.
Girl.
와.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혹시 이제 발음이 안 된다라고 하면 girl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나눠서 해보면 되고 world도 마찬가지예요.
World.
world는 더 어려운 게 W에다가 알엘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R L.
어.
그래서 W는 U가 두 개 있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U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우.
두 번째 저거 있죠.
네.
늑대. 보통들은 어떻게 읽어요? 그냥 wolf.
우프. 우프.
Wolf.
wolf라고 했다가 그 저는 미국에 있는 사촌 누나한테 혼났어요.
왜요?
wolf가 맞다고.
뭐, 뭐가 다르죠?
똑같은
wolf. wolf, wolf.
wolf.
우, wolf.
이게 우, 워, wolf예요.
아, 어가 들어
wolf,
Wolf.
추가되는구나.
wolf. 그걸
Wolf.
Wolf, wolf.
되게 빨리 window, which 이것도 다 그냥 window가 아니라 우 window예요.
Window.
window, watch,
Window, watch,
Window.
where,
where,
Where.
um, wolf, world,
um, wolf,
World.
wherever.
world,
그래서 다 W 발음할 때 워, 우어로 시작된다라고 알죠.
우어, 우어, 어, 아,
네. 그게 더 정확한 발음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rural 한번 해볼까요? rural,
Rural. 이거 어려워요.
rural,
Rural.
rural.
rural,
Rural.
이것도 ru, 러, al
all,
Rural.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rural.
rural,
Rural.
맨 밑에 있는 단어가 그 미국 사람들도 발음하기 되게 어려워하는 발음이래요.
어, 너무 긴데요? 어.
Otorhinolaryngologist 이렇게 되는 거죠.
와.
그래서 저게 그 발음하기 가장 어려운 상위 스물두 개 단어 중에 삼 위인가 한 단어래요.
음. 아, 아, 삼 위.
예.
오.
이거는 제 실전으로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마틴 루터 킹.
자, 그죠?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I Have a Dream, 제일 유명한 스피치죠. 그래서 어, 사실 여기 보면 원판은요, 막 이런 식으로 I have a dream that one day on the red hills of Georgia 막 이러면서 가요.
맞아요.
어.
원판은 원판은.
성대모사까지.
근데 아, 어쨌든 저희는 현대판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I have a dream that one day on the red hills of Georgia, the sons of former slaves and the sons of former slave owners will be able to sit down together at the table of brotherhood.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L이랑 R이랑 무진장 많이 나와요. Former slaves, uh, former slave owners 이런 식으로 나와서 어, 그리고 O 하면서 여기 W 나와서 이것도 이제 장음처럼 해서 두 개가 붙어서 나오죠.
Slaves, owners. 아, 오. 네.
그래서 그런 발음들이 쉽지 않은 발음이라서 한번 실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o'd like to start?
I have a dream that one day on the red hills of Georgia, the sons of former slaves and the sons of former slave owners will be able to sit down together at the table of brotherhood.
Nice, nice. 이 뜻은 뜻은 뭐죠?
저, 저에겐 꿈이 있습니다. 조지아의 그 레드힐에서 노예의 후손들과 그 노예 주인의 후손들이 모두 함께 형제의 식탁에 함께 앉기를 바랍니다.
음. 앉을 수 있다.
그렇죠.
어.
바라는 그 꿈이 있습니다.
이 시대적 배경이 사실 그렇잖아요. 흑인들이 예, 내 못했었으니까 이제 지금 우리는 어렵더라도 우리의 자손들이
노예제 폐지에 대한 운동을. 예.
아, 함께.
나중에는 뭐 노예든 노예 주인이었든 다 같이 앉아서 한 책상에서 같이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아.
옛날에 뭐 겸상도 못했다 이런 그런
음.
그렇죠. 예.
뜻이니까요. 또 하나 볼게요. 어, 이건 조금 그거보단 차분한
어, 만델라.
음.
어.
네, 어, 역시 인권 운동가 대통령이기도 했지만 그래서 I'm prepared to die speech인데요.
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예.
During my lifetime, I have dedicated my life to the struggle of the African people. I've fought against white domination, and I have fought against black domination. I have cherished the ideal of a democratic and free society in which all persons will live together in harmony and with equal opportunities. It is an ideal for which I hope to live, which I li- uh, hope to live for and to see realized. But my Lord, if it needs to be, it is an ideal for which I am prepared to die. 되게 감동적인 스피치인데
차분하게. 예.
감동적인.
어, 다 하지는 않을 거고요. 요 부분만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한 부분만 볼 텐데 역시 여기도 R과 L 발음이 무차별적으로 나옵니다.
네. 음.
자, 그래서 한번 그레이스가 읽고 무슨 내용인지 좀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I have cherished the idea of a democratic and free society in which all persons will be will live together in harmony and with equal opportunities.
어, 해석해 볼게요.
네.
저는 항상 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살고 함께 조화 속에 살고 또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사회 이상을 간직해왔다, 꿈꿔왔다, 소중히 여겨왔다.
그렇죠.
음.
이제 live together in harmony라고 하면서 같이 조화롭게 살 수 있는 거. 그다음 with equal opportunities. 이 equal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스피치, 특히 이런 어 뭐랄까 인권 관련된 거에서는 동등한 기회, 이 opportunities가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동등한 기회, 동등한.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회라고 하면 흔히 자주 기회라고 이제 사전을 치지- 찾으면 제일 먼저 나온 단어가 아마 chance일 거예요.
Chance.
chance. 근데 chance도 나쁘진 않은데 chance보다는 opportunity가 조금은 더 어, 이런 성향의 스피치에는 더 어울리죠.
음.
뭐 고급지다라는 느낌보다는 고급지다는데 chance 같은 경우는 스포츠에서 많이 나와요.
아, 골 찬스, 슛 찬스.
스포츠에서 예, 뭐 골찬 그렇죠.
예.
그- 그다음에 chance to win uh, the final game. 우리 챔피언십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
음.
그런데 반해서 이제 조금 뭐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다룰 때는 opportunity라는 표현을 조금 더 많이 쓰죠.
예.
그래서 이번엔 넬슨 만델라를 빙의시켜서 <laughs> 한번 네, 세영 아나운서님이 네.
차분하게 남아공 대통령으로 빙의해서 I had cherished the, the idea 맞나요?
Ideal.
Idea of democratic and free society in which all persons will live together in harmony and with equal opportunities.
와.
자, 근데 하나 말하겠어요.
음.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여기서 live를 길게 했어요. 그러면 뜻이 완전 달라질 수 있잖아.
음.
모두 함께 떠나버릴 수도
그렇죠.
제가 길게 했나요?
있는 거야. Live together 이렇게 나왔어요.
아,
아, 그게 있어요. 강조를 하더라도 단음으로 강조를
예.
맞아요.
해야지 장음으로 단조. 그러니까 우리가 예.
어, 궁금해요. 단음으로 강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live.
아, live.
그러니까 첫 음절에 live 하고 v가 거의 안 들리는 거예요.
live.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하- 하게 되면 어떠냐면 each all persons will leave together 음.
아,
하게 되면 우리는 다 떠날 거라는 뜻이 돼버리고 in which all persons will live together.
아. 어, 큰일 나네요. 예. <laughs> Live together.
그렇죠. 그래서 거의 두 번째 소리가 묵음에 가깝게
네.
아,
리에만 강조를 주는 거죠. 다시 한번 그러면 고기 해볼게요.
네. All persons will live together in harmony and with equal opportunities.
Very good, very good.
아,
그리고 아까 ideal 그 단어 뜻 여쭤보셨잖아요. ideal 하면 이제 이상형이라는 뜻이고
이상.
이상, 예.
그리고 이상형 보통 물어보잖아요.
네.
어, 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 할 때 What's your ideal type?
아,
What's your ideal type?
이렇게 질문하죠. Seriously, what is your ideal type?
어, my type, 아, 영어로 해야 되나요? 예.
<laughs>
예, cutie, sexy. 뭐. <laughs> I don't know.
굉장히 어, 정직하십니다.
예.
That's true.
<laughs>
That's true. That's true for every person, right?
Yeah.
Uh, what's your ideal type?
예. I know.
A smart person?
Smart person?
아, 나도 이렇게 할 걸. 아, 다시 하면 안 돼요?
Cute sexy.
아, 생각나는 아이 단어가 없어. 어떡해.
이걸로 저희가 그래서 이제 단, 오늘 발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예. 예. 어, 이 발음에 대해서 사실 제가 발음이 강점이 있다고 했지만 이 두 분 앞에서 사실 아무것도 안 되죠. 근데 너무 쉽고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잘 이해가 됐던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그레이스님 어땠나요?
어, 재밌었습니다. 저도 맨날 그냥 한다고는 했는데 이렇게 발음에 집중해서 해본 적은 없으니까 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키쌤은 뭐 당부하고 싶은 말 좀 한마디 있으신가요?
빨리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음,
정확하게 제가 항상 만들, 말씀드리지만 스피치는 전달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뭐 Peter Piper 이런 것도 빨리 할 수 있어요.
음.
빨리 하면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래퍼가 되려는 게 아니니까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자기께 되어 있을 겁니다.
정확히 하는 것. 아.
근데 한국 분들은 천천히 읽으라고 하면은 이 단어 자체를 천천히, 예를 들면 society 할 때 society 이렇게 하면은 안 들릴 때가 많더라고요, 저는.
파이팅입니다. 네.
아, 오히려
음.
네.
천천히 하면. 음.
그래서 단어 간의 간격을 좀 두고 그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집중하는 게 좋지, 그 음절 하나하나를 너무 deliver를 해야
아.
아, 그렇죠.
하니까 어, 어, T 이렇게 하면 네, 맞아요.
society 이건 아니고 society 하는 건데
Socie- society.
네.
근데 다만 저건 있어요. 만약 스피치를 하려고 할 때 어느 한 단어가 준비가 안 된다 그래서 그 단어만 연습하면 그 단어 말고 다른 데서 틀립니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그 단어가 예를 들어서 democratic 저게 발음이 안 된다 싶으면 democratic만 죽어라 연습하는 게 아니라 문장 전 맞아요.
앞뒤로 붙여서.
전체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 I've cherished the ideal of a democratic and free society 이렇게 한 절 내지는 한 문장 정도를 같이 연습해 주셔야 훨씬 더 효율적인 예, 발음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이 킹스 스피치로 인해서 이 스피치의 king에 조금 더 다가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
Bye.
어우, 향기 보소. 어우, 좋다. 음, 어디 거야? 샴푸야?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고 또 그 다음 주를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얘가 오히려 비 오는 날 잘 나가요, 차가.
음.
빠졌던 기억이 다시 살아나서 그런지 향수에 젖어서 오히려 엔진 소리도 크게 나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금요일에 난 세상을 본다. 금만
세.
와! 와!
Fantastic!
투자를 많이 하고 오랫동안 해본 분들이 특징이 있어요. 참 세상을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경제가 아니면서도
음.
음.
이런 다양한 뭐 정치나 아니면 행정이나 아니면 심지어 타국의 문화까지도
심리도 그렇고.
음.
예, 굉장히 많이 알거든요.
음.
어떻게 경제만 따로 떨어져 나갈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전공자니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데 전공 공부보다는 이런 역사학 같은 거 좀 관심이 있었고, 돌아보면 이제 생각을 좀 이렇게 총체적으로 하는 데는 도움을 많이 줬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총체적으로 봐야지 뭐 어떤 내용이든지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음. 음.
그냥 개별적인 지식들, 어, 파편적인 지식들이라도 그냥 막 쌓아놓다 보면 이놈들끼리 이제 달라붙어가지고 새로운 모습들을 이제 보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어 보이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제 자꾸 바둑돌을 놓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연결이 되잖아요. 보면은 음, 그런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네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김프로 김동환입니다. 우리는 매일 어떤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죠. 하지만 이 어떤 분들은 그 결정과 행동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성공의 확률이 매우 낮은 걸 봅니다. 어떤 선택이 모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정말 큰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좋은 선택을 하는 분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보통 현명하다고 하죠. 여러분, 이 현명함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세상에 대한 총체적이고 바른 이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폭넓게 이해하고 현명한 판단과 실행을 통해서 인생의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삼프로티비가 이 지혜를 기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위즈덤 칼리지인데요. 정말 다방면에 걸친 지혜 있는 분들의 정성스러운 교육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위즈덤 칼리지와 함께 하시죠.